고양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폐 종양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큰 병원 가라고 해서 연락드렸거든요. 배에 털 밀었어. 짜증나지.
이 딸랑구. 걱정 마.
원래는 평균적인 이제 남은 수명은 사실 평균 일 년이에요. 근데 아이들마다 잘 관리가 되는 아이들은 이후에 재발하지 않고 이제 더 잘 지내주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. 아이고. 그러면은 저희 들어가서 검사해보고 이따가 한 시 전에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우선은 오늘 vital, 체중이나 체온, 혈압 이런 것들 전부 다 괜찮았고요. 그리고 어제 이제 이어서 검사했던 심장 관련된 수치도 정상이고 콩팥 관련된 수치도 정상입니다. 엑스레이를 오늘 찍어봤을 때 없어졌어요.
없어졌어요.